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엠비씨 뉴스투데이에서 <laughs> 영과고 대비 사교육 일 인당 일억 육천만 원이 든다 이렇게 나왔는데, 작가님께서는 <laughs> 단돈 팔만 원에 과학고를 보냈다. 질문을 받았는데, 이렇게 초사 엄마가 언제부터 과학고 준비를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음.
과학고를 보내려면 학원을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언제부터 학원 보내야 되냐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좀 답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이 진짜 많아요. 과학고 가려면 언제부터 뭘 해야 해요?
응. 초등학생.
언제까지 뭘 해야 해요?
아.
아니면 언제부터 학원을 가야 해요?
아.
이 질문이 정말 많은데, 이제 일단 초등학생이 과학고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가 중요하거든요.
네네. 네. 아, 아이가.
예, 아이 생각으로 나는 과학고 가고 싶어는 좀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요.
음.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어, 그쵸.
물론 좋은 학교라는 걸 알면 아, 저기 가고 싶어 이럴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아이의 의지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아. 예. 아닐 것 같아요.
예. <laughs> 엄마의 의지냐 아이의 의지냐.
<laughs> 엄마의 의지일 것 같은데.
근데 엄마의 의지가 훨씬 더 센 게 이제 초등일 때거든요.
네. 그렇죠.
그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데, 엄마의 의지가 세면 이런 질문이 이제 나오는 거죠.
네. 네.
초등 때 뭘 해야 해요?
아. 어.
어, 언제부터 해야 하죠?
예. 예.
이런 질문이 나오는데, 우선 생각해 봐야 하는 게 과학고를 간다라고 생각하면 수학 역량이 진짜 좋아야 하고 좋아해야 하는데, 초등 때 그걸 알 수 있다?
예. 예. 예.
저는 그거는 좀 힘들다고 봐요.
어. 아, 알 수 없다.
네, 그걸 가지고 어, 좋아한다라고 보기에는 이제 모든 아이들이 다 좋아해요.
음.
근데 정말 수학에 열정이 있느냐는 좀 다른 문제죠.
음. 아.
공부 역량이 되느냐는 저는 초등학교 때는 알기 어렵다고 생각해서 중학교 때는 되어봐야 공부 역량을 알 수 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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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적을 잘 받는다.
네. 음. 음.
전교권이다.
음.
이러면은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다라고.
아, 과학고를 갈지 말지는 중학교에서야 비로소 알 수 있다.
음. 네, 확실하게 알 수 있다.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초등 때 그걸 생각해가지고 끌고 가는 건 좀 위험하죠.
아.
학원을 이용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이해하죠. 그 수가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했을 때의 문제점을 좀 생각을 안 하시는 거죠.
아.
압도적인 아이들이 중간에 다 관두는데 왜 관둘까? 누구의 의지였냐? 그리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느냐?
엄마의 의지. <laughs> 어.
그래서 중학교 때 많은 아이들이 이제 나고 하는데, 어, 그것이 이제 좀 문제고, 자기가 정말 좋아해도 역량이 안 따를 수 있고, 역량은 있는데 수학을 그렇게까지 열정이 있진 않아.
어. 네. 음. 아.
그래서 정말 초등학교 때 생각해야 하는 건 과학고 준비를 언제부터 하는 게 아니고, 네, 얘가 수학, 과학의 열정을 불사를 수 있게.
아. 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수학, 과학을 정말 좋아하면 그거에 대해서 아이가 자기 세계관이 생길 거예요.
아. 아.
왜냐하면 좋아하는 영역을 팔 거니까.
그렇죠.
네.
좋아하면 파잖아요.
네. 근데 그 파는 걸 냅두지 못하고 빨리 수학 이거 해야 돼 하면은 이제 그것이 말살되니까 어, 그것을 이제 아이가 좀 역량을 많이 펼치게, 초등 때는 수학에 대한 배경 지식을 많이 갖고 있게, 흥미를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제 학교 생활 열심히 하는 건 너무 기본이고요.
예. 어 음. 그렇게만 하지 말자고요. <laughs> 어. 어. 음. 음. 예 예.
그런 다음에 중학교 때 또 그 열정이 사그라들지 않고 지식이 이제 접목이 되는데 역량이 딱 보이면 그때 준비해도 늦지 않고요.
예. 그렇죠. 아. 아.
저는 학원에서 준비해 주는 거랑 부모님이 이제 사랑과 정성을 들이는 건 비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아, 우리는 정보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몰라서요라고 하는 건 잘 안 알아보신 거예요.
음. 음. 음음. <laughs>
정보는 차고 넘쳐요.
차고 넘쳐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학원에서 무슨 비법을 딱 알려주는 건 아니거든요. 아이랑 계속 같이 상의하면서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거죠. 아이 혼자 할 수도 없고 엄마 혼자 할 수도 없고 가족이 같이 같은 목표를 세워가지고 계속 상의하면서 하는 거거든요.
음음. 예. 네네. 아. 네 네.
근데 그렇게 쏟는 정성은 학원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그 그 정성의 그 과정 자체가 만에 하나 나고 하더라도 그러니까요.
네. 엄청나게 성장하죠. 같이.
같이 성장을.
같이. 아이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야, 이런 것까지 한번 우리가 한번 힘을 합쳐봤어.
네. 예. 아. 어 어 소름 돋아.
어, <laughs> 여러 가지.
어. 그 막 그리고 추억이 진짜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우리가 예.
야, 우리 그때 면접 연습할 때 되게 웃겼지 않아? 뭐 이런 것들.
맞아, 맞아. 예. 어 소름 돋아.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대입 이제 할 건데 대입도 아이가 면접 이제 똑같이 그런 문제 푸는 면접을 해야 돼요.
어. 맞아요.
그러면 야, 우리 그때 해봤던 것처럼 요번에도 또 한 열흘 해보자.
네네. 어어. <gasps> 어.
이렇게 지금 얘기하거든요.
네네. 아 지금 하고 있죠.
네, 예, 고삼이니까 지금 <laughs> 고삼이니까 이제 면접이 줄줄이 있는데 그걸 같이 해본 경험이 있는 거예요.
예. <gasps> 어 고삼 엄마. <laughs> 네. 아. <sighs>
음. 그때 만약에 이제 뭐 떨어졌어도 그거는 자산이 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우리 그때처럼 한번 합심해서 준비해보자 하면 되지 학원에서 어떤 비법으로 이걸 하면 돼요.
예. 네. 네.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일단 그 비용을 들일 수 없는 집이 너무 많고 말도 안 되죠.
맞아. 그 막 무리해서 나중에 뒷감당.
네.
<laughs> 그렇죠.
우리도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우리도 살아야 된다.
<laughs>
어, 그거를 아이한테 이제 몰빵할 수는 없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 타격.
그러니까요.
어, 안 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은데, 어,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높은데. 예. 음.
어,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마음에 어, 쿠션을 만들어 놔야 하는데, 그게 괜찮아야 하려면 과정에서 이제 이미 우리 많이 얻었어 하는 것이 돼야 하는 거니까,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돈을 드릴 수 없다가 아니라, 어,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도 있고, 그 돈을 애초에 못 드릴 수 있는 사람들, 어, 그렇게 돈을 드리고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 어, 너무 많으니 그냥 안전하게 좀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고, 어, 이렇게 해서도 될 수 있고, 저는 비율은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네. 그치. 예. 예. 네. 맞아요. <laughs> 음. 너무 많아요. 네. 예. 네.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어차피 비율이 비슷한데 왜 무리를 하냐는 거지.
애초에 그, 어, 애초에 그 그룹의 수가 자, 다를 뿐이지 비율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예. 네네. 네.
음.
아, 너무 좋은 말씀. 진짜 시간이 지금 너무 막 <laughs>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에 초등 엄마들이 정말 많으신데 초등 엄마들의 가장 제가 봤을 때 가장 문제다.
네.
이걸 좀 정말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바로 선행. 선행을 해야만 된다. 안 하면 안 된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이 생각을 정말 바꿔드리고 싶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말씀 좀 해주세요.
선행을 하는 이유가 잘하기 위해서잖아요.
네. 그렇죠.
어, 다음 학년에 잘하고 중학교 가서 잘하기 위해서.
음, 음. 네.
초등 때 그게 너무 생각이 확고하니까 다들 선행을 하시는데 득과 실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득과 실, 득도 있죠. 아, 이제 불안하지 않다.
네.
아이도 불안하지 않고 엄마도 불안하지 않다.
네네네. 음.
그리고 뭐 학교 뭔가 할 때 자신감이 좀 있다. 요, 요 정도가 이제 득인데 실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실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실은 이제 아니까 수업을 잘 듣지 않는 그 태도, 어, 그것이 최악이에요.
어, 첫 번째. 예. 음.
그리고 배운 거랑 이해한 거는 완전히 다른 별개의 문제인데 진도가 나간 데까지 자기가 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네.
부모님도 착각하시거든요.
어.
근데 거기까지 안다, 이해한다는 전혀 다른 거고 그냥 거기까지 한 거거든요.
네, 한번 봤다.
네.
<laughs>
나는 거기까지 안다고 착각하는 그 문제.
네.
예. 그리고 이제 지쳐 있는 거. 나중에 또 같은 걸 또 한다.
아. 아.
너무 이제 지겹죠.
지겹죠.
너무 지겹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해야지 잘할 거라는 그 착각 같은 것들이 굉장히 문제인데 그 실이 너무 큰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초등 때 저는 선행이 필요 없다라고, 예, 안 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필요 없다. 음. 음. 음.
어, 저희 아이는 물론 중학교 일 학년 시작할 때 중학교 일 학년 걸로 이제 시작했는데 초등 육 학년 때까지 그 초등 과정을 완벽하게 하는 것이 일단 기본 전제예요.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기본 개념을 정말 잘 알면 나중에 기본 개념끼리 얼마든지 갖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융합 문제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음. 네네.
그래서 초등 때 그것이 기본이고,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이 되기 전에 초등 육 학년이 이제 끝났어요.
음. 음음. 네.
십이월쯤 됐어요.
예.
초등 육 학년이 이제 공식적으로 끝났어.
끝났어. 예. 네네.
그러면 예비 중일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입학까지 삼월 달까지 길면은 석 달, 짧으면 두 달이에요.
네네.
그때는 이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때도 계속 마냥 놀겠다 하면 안 되고 중학생, 고등학생은 공부를 매일 조금씩 루틴을 잡아서 해야 하는데 초등 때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으면 혼자 중학교 개념을 읽고 이해하면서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음. 음.
누가, 어, 누가 꼭 설명을 해줘야지 아는 게 아니라 공부는 혼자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맞습니다. 혼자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전에 이해가 안 되는 건 그 전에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음.
이해가 되게 되어 있고 그거를 하다 보면 그 입학 전에 끝납니다.
네네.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끝나죠.
예.
어. 그거는 이제 이미 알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예.
말려도.
네네.
말려도 하게 되어 있고 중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이 끝나면 빠르면 중삼이 끝나 있습니다.
네. 네. <gasps> 아.
어, 늦으면 중학교 일 학년은 완전히 다 끝나 있고 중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예.
그렇게 되는데 왜 초등 때 어려운 걸 어, 놀지도 못하고 자기 이제 아이들은 분노가 쌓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어 맞아. 어 맞아. 맞아요.
<laughs> 난 놀지도 못했어.
어.
이제 중학교 때 아이들이 가장 중이병이 생기는 이유가 중학교 때 첫 시험을 봤어.
아. 예. 음음.
근데 자기가 기대한 게 있잖아요.
예예예.
초등 때 이렇게 했고 선행도 했어.
나 이렇게 어 선행도 했어. 어어.
근데 시험을 봤는데 만족스럽지 않아요.
그치.
그럼 완전히 현타 오는 거죠.
아.
엄마가 하란 대로 했는데 점수가 이래.
어. 어.
그러면 이제 반항의 길로 접어들 수 있다.
아.
음.
아.
아이도 굉장히 실망하는 거죠.
음.
안전하게 좀 하자는 거예요. 초육 끝날 때 이제 점검을 한 번은 무조건 해야 돼요.
네.
결손이 없는지 초등과정.
네. 예. 네.
그래서 괜찮으면 이제 중학교 거 시작하면 얼마든지 한 학기만 지나기 전에 다 선행이 돼.
네.
근데 왜 미리 해서 아이한테 싫은 마음을 키우냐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 싫은 마음이 커지거든.
아. 예.
물론 안 커지는 애가 어디에는 있을 수 있어요.
어딘가에 <laughs> 우리 애는 아니야.
<laughs> 네. 어, 우리 애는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싫게 되어 있어요.
네.
중학교 때 하면 얼마든지 천천히 할 수 있다.
네. 네.
저희 아이가 진짜 천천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네.
오래 궁리하고 천천히 이제 기본 개념서로 그렇게 선행을 한단 말이에요.
어. 음음.
시험 기간에는 심화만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시간이 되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아.
시험 때도 다시 이제 기본을 할 필요는 없고 이미 했으니까 심화만 하는 건데 정말 천천히 해도 중삼 때 고일을 시작해요.
아. 맞아요. 예예. 음.
아무리 늦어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중삼이 끝날 때 고일 과정이 끝나죠.
예. 네네네.
저희 아이가 딱 거기까지 하고 고등학교 갔거든요.
아. 어.
이제 가서 저희는 이제 너무 늦게 시-, 생각했으니까 과학고를 아이가 중삼 때 이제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그때는 속도를 낸 게 그 정도인데 어, 그것도 고등학교 가서도 얼마든지 처음에 물론 어렵죠.
예. 예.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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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예.
어려움이 있죠.
음.
하지만 자기 속도대로 하면은 결국은 성장한단 말이에요.
네네네.
괜찮다고.
네.
어, 어.
<laughs>
선행을 많이 한 아이들이 고등학교 가면 다 멈춰 있어요.
예. 아, 네.
어차피 고등학교 가면은 이제 천천히 온 애들도 같이 이제 고등 걸로 승부를 보는 건데 선행열차에 올라탄 아이들은 어, 너무 빨리 달려서 이제 힘들어진 경우가 대다수고 그렇게 잘하기 위해서 한 선행인데 수포자가 너무 많아요.
예, 예. 음. 예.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안타깝죠.
그러니까요.
열심히 했는데 수포자야.
예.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들이고 애는 애대로 힘들고 그걸 위해 아빠도 엄마도 힘들고 그랬는데 결과가 음.
네. 음. 저 어, 너무 슬픈 거죠. 그래서 가장 아까운 건 아이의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아.
얼마든지 더 열심히 다른 걸 이제 책도 보고 취미생활도 하고 어, 운동도 할 수 있었던 건데 열심히 했는데 어, 수포자가 된다면은 이제 그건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음, 맞아. 추억도 쌓을 수 있었을 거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어, 근데 그때도 이제 늦진 않다고 생각해요.
아, 네.
저는 다시 돌아가서 하면 되는데 애가 너무 지쳐 있다는 거예요.
네네.
문제는 타이밍이라는 것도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지쳐 있지 않게 어, 천천히 가면 되는데 다들 아, 그렇게는 수학은 안 돼요.
네. 네. 음. 아, 어, 그러니까요.
네 바퀴는 해야지 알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하게 그 말을 막 하시더라고요.
음. 그냥 천천히 깊게 한번 제대로 하면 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근데 빨리빨리 했어. 그리고 이제 막 삼 년 선행 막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다시 하려다 보니까 삼 년 전에 해서 다 잊어버렸대.
음. 다 까먹었어요. 예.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음.
수학은. 수학은 그렇게 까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위에서만 계속 네 바퀴를 돌면은 뭐예요.
예. 그, 음.
여기까지 파야 되는데. 저는 이제 득과 실 생각했을 때 초등 때 선행은 실이 너무 크니까 우리 애가 어쩌면 잘할 수도 있었던 아이일 수도 있어요.
음. 네네.
그거는 중학교 때 시작해도 얼마든지 역량을 발휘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안전하게 좀 하자는 거예요.
네.
어, 폭망열차에 올라타지 말고, 어, 수포자의 열차에 올라타지 말고.
그러니까요. 어, <laughs> 풍방열차. 어.
근데 지금은 되게 잘할 수 있는 아이도 그런 길을 따르다가 못하는 아이가 되니까, 네, 너무 안타깝죠.
음. 오히려. 그러니까요.
그거는.
아, 어, 너무.
어.
<laughs> 어.
선행을 <laughs> 전혀 걱정하실 게 없어요. 어차피 초육 때부터 공부를 시작하면 선행이 돼.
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선행이 돼요.
예. 그리고 빨리 돼.
그, 음, 네.
이게 얼마나 효율적이에요.
언제나 효율을 항상 <laughs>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진짜. 네. 네, 네. 저도 지금 똑같이 그렇게 해가지고 초등 육 학년부터 이제 해가지고 빨리 나가요.
네, 네, 네.
한 학기에 일 년씩 할 수 있더라고요.
음,
그렇게 나가면 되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혼자 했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한 거에 이제 가장 좋은 점은 메타인지가 된다는 거예요.
메타인지도 되죠.
어.
맞아요.
내가 뭐가 약한지 알아.
예, 예, 예. 네.
자기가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나는 이걸 좀 잘하네?
예. 그치. 그러면 그거는 좀 빨리 넘어가고.
어, 이건 좀 약하네? 맞아요.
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따라가기만 하면은, 예, 생각을 할 필요도 없고 생각하는 능력이 생기지도 않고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고력 없는 거죠.
어, 너무, 어, 그쵸. 어,
이렇게 확신해 가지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더 이상 선행에 대한 그 착각, 기대, <laughs> 오해 다 좀 내려놓으시고 정말 아이 그 수준, 실력 거기에 맞춰서 천천히 깊이 정말 그 기본을 제대로.
음. 초등 때 그냥 초등 과정이나 제대로 하자. <laughs> 어, 그것이 가장 큰 과제예요.
<laughs> 네.
그것만 하면 중학교 때 전혀 문제가 없고요.
네. 네.
고등학교 때 잘하려면 중학교 걸 정말 잘했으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구멍이 조금씩 생겼다?
음.
그러면은 못하는 거죠.
네, 네, 네.
음,
초등학교 거나 잘하자. <laughs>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실질적이면서도 굉장히 본질적인 부분을 너무 잘 다뤄주시고 또 설명도 재밌게 잘해주셔가지고 다들 이해를 잘 하시고 뭔가 많은 깨달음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네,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